여보세요? 어디야? 어디 가세요? 우리 집으로 와. 오케이, 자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 너 소식 들었지? 철수 오늘 새벽에 죽었대.
철수가?
자살했대.
근데 철수가 왜 죽어?
이 새끼가 사람이 죽는다는데. 너 나 죽으면 올 거야, 안 올 거야? 갈 거야?
안 돼. 하루 내 삶이 얼만데.
야, 근데 넌 가야 되는 거 아니냐?
뭐 어쩌자고.
장례식장 같이 가자고. 너 나 죽으면 울 거야, 안 울 거야?
너 울었어?
울어야지, 이 새끼야. 무조건 우는 거야. 우는 게 힘들어? 넌 지금 내가 죽는다는데 그게 중요하냐? 가자. 광양. 가자고.